KBS 대전 생생 뉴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십일 금요일 KBS 대전 생생뉴스 방석준입니다. 토머스 모어는 유토피아에서 양이 인간을 잡아먹는다고 말했습니다. 당시 모어는 농경지가 없어지고 양을 키우는 목장이 들어서면서 농민들이 내쫓기는 이른바 인클로저 운동을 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클로저는 울타리 두르기를 의미합니다. 십육 세기 영국에는 봉건 영주들이 소유지에서 농사를 짓는 대신 농민들을 토지에서 강제로 몰아내고 너나 할 것 없이 목축업에 뛰어들었습니다. 농사를 짓는 것보다 양을 길러서 양털을 뽑아내 당시 최대 산업인 모직물공업의 원료로 팔아넘기는 편이 더 이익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대대로 농사를 짓고 정착해 살던 농민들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하루아침에 쫓겨나는 신사가, 신세가 된 이들은 도시로 흘러들어 날품을 팔아 연명하는 임시노동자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요즘에는 부동산값 폭등으로 도시 서민들이 점점 밀려나고 있습니다. 독립된 삶을 시작하는 젊은이들에게는 더욱 혹독한 도시가 돼가고 있습니다. 돈 있는 사람들이 부동산 투기를 일삼으면서 현대판 인클로저 운동이 도시에서 일어나고 있는 건 아닌지 걱정입니다. KBS 대전 생생뉴스, 먼저 이 시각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고 아산의 생활치료센터에 입소한 육십 대 남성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어제 대전, 세종, 충남에서 확진자 백사십팔 명이 더 나왔습니다. 대전대 운동부와 관련해 네 명이 신규 확진됐고 금산식품업체와 연관된 세 명이 추가 양성 판정을 받아 누적 확진자가 열네 명으로 늘었습니다. 세종에서는 건설 현장을 고리로 다섯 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광복절 연휴 주춤했던 확진자 수가 이번 주 중반에 접어들면서 다시 늘고 있습니다. 오늘 시도별로 다음 주부터 적용할 거리두기 단계를 발표할 예정인데 대전은 현행 사 단계를, 세종과 충남은 삼 단계를 연장하는 방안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충남교육청은 이 학기 전면 등교를 위해 한시적 학급 증설과 이동식 교실 설치 등 과밀학급 해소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확진자들이 치료받는 음압병실에선 지금 이 시각에도 환자를 향한 배려와 헌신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불안해하는 아이를 위해 아예 병실을 새로 꾸민 의료진이 있는가 하면 확진된 아이를 보살피려 함께 입원을 택한 용기 있는 보육교사도 있습니다.
공무원 등 세종시 이전기관 종사자에 부여하던 아파트 특별공급제도가 폐지되면서 청약제도 개편 작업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특히 특공 폐지 뒤 첫 분양에서 기타 지역 신청이 대거 몰려 투기 조장이 우려됨에 따라 정부가 세종시 비율을 높이고 지역 제한을 두는 방안을 유력하게 검토 중입니다. 국가균형발전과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을 위한 범국민 비상대책위원회가 여야의 팔월 임시국회에서 국회법 개정안 처리를 위한 결단을 촉구했습니다. 국민의힘 세종시당도 국민의힘 원내대표에게 국회 세종의사당의 조속한 건립을 건의했습니다. 홍준표 국민의힘 대선 예비후보는 국회 세종의사당 설치와 관련해 찬성 반대 입장을 말하기는 어렵다며 유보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엘지화학이 서산 대산공단에 공단에 이천이십팔 년까지 이조 육천억 원을 투자합니다. 현대제철이 불법 파견을 해소하기 위해 자회사를 세워 사내 하청 노동자 칠천여 명을 채용하기로 했는데 진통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반대 국민청원이 등장하는가 하면 자회사 채용에 응한 직원들과 잔류한 직원들과의 마찰도 커지고 있습니다. 대전 충남 녹색연합 등 네 개 환경단체 연합은 대전시와 대전도시공사가 민관 공동위원회 의견을 무시한 채 보문산 전망대 조성사업을 일방적으로 강행하고 있다고 규탄했습니다. 당진시는 석문 국가산업단지 입주를 추진 중인 불산 생산업체 램테크, 램테크놀로지의 건축허가 신청을 불허했습니다. 태양광 발전 설비는 이천오십, 이공오공 탄소 중립의 핵심으로 앞으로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전망이지만 수명이 다하거나 폐기된 태양광 패널을 재활용하기는 쉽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국내 연구진이 태양광 패널을 효율적으로 재활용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온라인에서 불법 사진 합성 등의 행위를 의뢰한 사람들을 찾아내 협박한 일당이 무더기로 검거됐습니다. 이 시각 헤드라인 뉴스였습니다. 뉴스브리핑 순서입니다. KBS 대전 보도국 한솔 기자 나와 있습니다. 한 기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광복절 연휴에 주춤했던 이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이번 주 중반부터 다시 늘고 있는데 오늘 시도별로 다음 주부터 적용할 거리두기 단계가 발표가 되죠?
네, 이번 주 들어 하루 서른 명대까지 떨어졌던 대전 지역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다시 반등했습니다. 광복절 연휴 기간 크게 줄었던 검사 수 효과가 사라지면서 주 중반부터 하루 오육십 명대로 급증하고 있는 건데요. 지난달 이십칠일부터 사 단계를 시행해온 대전시는 일단 현 단계를 유지하는 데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사 단계로 격상할 때 하루 확진자 수가 칠십 명대였는데요. 그때보다 확진자 수가 줄었고 또 소, 소상공인 피해를 고려하면 거리두기를 완화해야 하는 게 아니냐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지역에서도 전파력이 강한 델타 변이가 우세종인 데다가 전국적으로 이천 명대 확진자를 기록하는 등 사 차 유행이 장기화되고 있기 때문에 사 단계 시행은, 사 단계 연장은 불가피하다는 게 입장인 것 같습니다.
예, 충남의 확산세도 지금 심상치 않죠?
네, 삼 단계를 유지하고 있는 충남 지역 확산세도 마찬가지로 잡히지 않고 있는데요. 이달 초 누적 확진자가 오천 명을 돌파한 데 이어서 보름 만에 천 명이 더 늘었습니다. 특히 수도권과 가까운 충남 북부권 상황이 심각한데 천안 같은 경우에는 확진자 수가 거리두기 사 단계 기준에 근접했습니다. 충남도는 일단 휴가철 이 단계로 예외를 뒀던 보령과 서천, 태안까지 일괄 삼 단계를 적용하고 시군, 시군별 발생 추이에 따라서 상황 여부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예, 예, 한편 충남 아산의 코로나십구 생활치료센터에 입소한 육십 대 남성이 숨진 채 발견되는 일이 있었죠?
그렇습니다. 지난 십이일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고 충남 아산의 생활치료센터에 입소한 육십 대 남성이 그제 오후 한 시 반쯤 생활치료센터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이 나, 가족이 이 남성이 연락이 되지 않는다면서 경찰에 신고를 했고 출동한 경찰이 강제로 잠겨있는 병실문을 열고 들어가서 숨져 있는 상황을 확인한 건데요. 방역당국은 숨진 남성이 기저질환도 없었고 또 확진 판정 당시에는 무증상을 보여서 생활치료센터에 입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예, 이 센터 입소 당시에도 증상이 없던 거죠?
그렇습니다. 충청남도 방역당국에 따르면 생활치료센터 병실을 배정하기 전에는 시군에서 만든 기초역학조사지 결과를 살펴보는데요. 당시에는 발열과 같은 코로나십구 관련 증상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백신 접종 여부의 경우에는 이 남성은 지난 구일 모더나 백신 일 차 접종을 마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유가족 측은 생활치료센터의 관리가 허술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데요. 방역당국은 경찰과 함께 부검 등을 통해서 숨진 남성의 정확한 사망 경위를 조사할 예정입니다.
예, 아주 중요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예, 사망 경위 철저히 밝혀져야 되겠습니다. 다음 소식 알아보죠. 이 공무원 등 세종시 이전기관 종사자에게 부여하던 아파트 특별 공급 제도가 폐지가 되면서 이 청약제도 개편 작업이 속도를 내고 있죠. 특히 이 특공 폐지 뒤 첫 분양에서 기타 지역 신청이 대거 몰려 투기 조장이 우려됨에 따라서 정부가 세종시 비율을 높이고 지역 제한을 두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요?
네, 이전 기관 특별공급이 폐지된 뒤 지난달 처음 실시된 세종의 한 아파트 일반 분양 경쟁률이 약 이백 대 일이었는데요. 전체 청약자의 팔십오 퍼센트인 이십만 명 이상은 세종시가 아니라 기타 지역 신청자였습니다. 특히 청약 최저 점수가 육십구 점 이상인 전국의 높은 가점자들이 일시에 세종시로 몰리면서 인기 있는 평형대는 기타 지역 경쟁률이 무려 이천사백칠십사 대 일이나 됐습니다. 일반 물량, 일반 분양 물량 증가로 당첨 가능성이 클 것으로 기대했던 세종시민들은 오히려 허탈감만 커졌는데요. 여기에 세종시 가구의 사십육 점 오 퍼센트가 무주택, 무주택자여서 일반 분양 물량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기타 지역 공급을 폐지해야 한다, 이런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도 실제 당첨 결과와 실거주 여부, 또 투자 목적 등을 면밀히 조사해서 조만간 개편 방향을 내놓을 계획입니다.
네, 현재 어떤 방안이 검토되고 있는 거죠?
네, 세종시 거주자 비율 확대를 위해서 전국 단위 비율을 축소하거나 기타 지역을 충청권으로 제한하는 등 여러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데요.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추가 공급되는 세종 신도시 아파트는 약 구만 호 정도 됩니다. 하지만 행정중심 복합도시건설청은 인구 유입을 위해서는 여전히 전국 배정 물량이 필요하다, 이런 신중한 입장이어서 조율 결과가 주목됩니다.
네, 이 인구 유입은 일자리로 유도를 해야죠. 이 투기 세력이 아파트 당첨됐다고 세종으로 이사를 올지 의문이죠. 이 밖에 밤사이 사건 사고 있었나요?
네, 특별한 사건 사고 없었습니다.
네, 뉴스브리핑 한솔 기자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생생정보입니다. 이십구일 폐장 예정이었던 만리포 해수욕장이 일주일 앞당겨 이십이일 폐장합니다. 충남연구원 농업 육 차 산업센터가 대전 안영동 농협 대전유통 로컬푸드 매장에서 오늘부터 삼 일간 충남 육 차 산업 고객사랑 판촉전을 개최합니다. 충남 각 지역의 우수한 육 차 산업 제품은 물론 명절을 맞아 출시한 선물 세트도 함께 만나볼 수 있습니다. 가격 할인, 사은품 증정, 십 플러스 원 등, 판, 십 플러스 원 등 판촉 행사도 함께 진행됩니다. 대전시가 전담 수어 통역사를 채용합니다. 주로 공공행사나 시정 브리핑, 대규모 회의 시 수어 통역 지원 등을 하게 됩니다. 부여군이 소외계층을 위한 평생교육 특성화 프로그램 아름다운 동행을 삼십 일부터 운영합니다. 장애인 평생교육 프로그램 다섯 개와 노인 및 저소득층 평생교육 프로그램 두 개로 진행되며 학습자 예순여섯 명을 이십오 일까지 선착순으로 모집합니다. 장애인, 노인, 저소득층이면 수강 가능하며 부여군 평생학습관에 직접 방문해 접수하면 됩니다. 교육비는 무료입니다.
세종시교육청과 고운고등학교가 전국 최초로 대학 수학능력시험 응시원서를 온라인으로 시범 접수합니다. 고운고 졸업생과 타시도 고교 졸업자, 검정고시 합격자 등을 위해 마련됐으며 원서 접수와 별개로 원서 접수처를 방문해 이상 유무를 확인하고 사진을 부착한 뒤 서명 날인해야 합니다. 접수 시간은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입니다. 홍성군 농업기술센터에 있는 도심 속 녹색 휴식 공간인 들빛이 상시 개방됩니다. 수백여 종의 다양한 식물이 식재돼 있어 사시사철 꽃과 향을 느낄 수 있는 식물 온실입니다. 산림청이 학교 목재 체험교실 운영 희망학교를 모집합니다. 목재 이용은 탄소 중립을 주제로 학교 교과 과정과 연결한 목재 체험뿐만 아니라 방과후 교실 등 목재 체험 프로그램 운영 계획서를 삼십일 일까지 목재문화진흥회에 전자문서 또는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제이십일 회 대전국제음악제, 오늘은 금난새의 토크 콘서트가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대전예술의 전당 앙상블홀에서, 그리고 내일은 한국을 빛낼 내일의 음악가 공연이 오후 세 시에 대전예술의 전당 앙상블홀에서, 그리고 일요일인 모레에는 플로렌스의 추억이 오후 여덟 시 대전예술의 전당 앙상블홀에서 각각 연주됩니다. 날씨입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 지역은 오늘 구름이 많고 오후까지 곳에 따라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안팎의 소나기가 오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전 삼십일 도, 세종 삼십 도, 태안 이십구 도 등 이십구에서 삼십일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대부분 지역에서 좋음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주말인 내일은 흐리고 충남 지역을 중심으로 십에서 오십 밀리미터의 비가 오다 저녁부터 차차 그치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이십일 도에서 이십사 도, 낮 최고기온은 이십육 도에서 이십구 도로 오늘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지금까지 생생정보였습니다.
생생한 뉴스, 깊이 있는 이슈 분석. 여러분은 지금 방석준 앵커와 함께하는 KBS 대전 생생뉴스를 듣고 계십니다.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돼 의료 인력의 업무 강도가 한계에 이르면서 의료기관 노조가 공공의료 확충과 의료인력 확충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전국 보건의료노조 대전충남지역본부는 코로나 사태로 의료인력들이 지쳐 사직하는 현실을 바꾸기 위해 인력 확충과 처우 개선이 절실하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공공의료의 확충과 조속한 감염병 전문병원 설립을 요구하면서 전국 동시 쟁의 조정을 신청했습니다. 오늘 생생 인터뷰에서는 공공의료 확충과 의료인력 확충을 요구하고 있는 노조의 입장, 전국 보건의료노조 대전충남지역본부 조혜숙 본부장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조혜숙 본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요즘 의료진들 고생 참 너무 많이 하십니다. 네.
<laughs> 네.
예, 십팔 일 전국보건의료노조 대전충남지역본부가 그 공공의료 확충과 의료인력 확충을 요구하면서 기자회견을 하셨는데 먼저 그 배경부터 설명을 좀 해주시죠.
저희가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한 일 년 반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어, 감염병 대응에 대해서 메르스 이후로도 근본적인 그런 시스템을 마련을 해라.
네.
변화하지 않으면 더 큰 감염병에 견딜 수 없다라고 수차례 요구해 왔습니다. 어, 그런데도 변화는 없었고요. 저희가 코로나십구 환자들을 돌보면서 정말 버틸 만큼 버텼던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지만 최근에 이제 보건복지부와 저 근본 대책 마련을 위해서 협의를 해나가는데요.
네.
정말 공감한다, 이해한다, 고맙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렇지만은 현실적으로 아무것도 할 수는 없다고 하는데 정말 화가 납니다. 그리고 저희가 조금 더 참으려 해도 이제는 한계에 다다라서 의료 체계가 무너지면 더 큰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파업을 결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사실 의료진이 이 코로나와 최전선에서 싸우는 분들인데 그분들에 대한 어떤 대책이나 지원이 뭐 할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그건 참 큰 문제죠.
네, 맞습니다.
예. 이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고 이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확산이 되면서 의료진들이 그야말로 사투를 지금도 계속하고 있는데 현재 현장 의료 인력들의 어려움 어느 정도인가요?
저희가 방호복을 입고 일을 하기 때문에 어, 최소 두 시간 일을 하면 두 시간 쉬고 다시 일을 해야 됩니다.
네. 네.
그런데, 어, 두 시간씩 쉬다 보면 원래 있던 인력보다 두 배의 인력이 필요하게 됩니다. 근데 인력에 대한 지원이 전혀 없고요.
그렇겠죠. 네.
두 시간 사실 휴식도 제대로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여덟 시간씩 쉬지 않고 일을 하기 때문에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화장실도 못 가고 이렇게 일을 합니다.
네.
그런데 이제 그보다 더 어려운 것은 환자들이 이제 갑자기 격리 생활을 하다 보니 택배도 <laughs> 요구하고 뭐 잔심부름도 요구하고 그러다 보니까 잡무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해서 저희가 굉장히 감정노동이 심해져 아주 심한 사람은 우울증약 복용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렇죠. 뭐 가족이 간병하거나 이럴 수도 없다 보니까 그 일을 다 의료진들이 해야 되는데 지금 그 감염병과 싸우는 것도 어려운데 그런 심부름까지 하게 되면 더 어렵겠죠.
네네, 부족한 인력이기 때문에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예. 예. 환자들의 이해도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예, 특히 공공의료기관은 전체 의료기관의 십 퍼센트도 되지 않는데 코로나 환자 팔십 퍼센트의 진료를 담당하고 있다면서요.
네, 현재 국립대병원하고 지방의료원 그리고 보훈병원 같은 공공의료기관이 코로나 환자 팔십 퍼센트 이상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공공의료기관이 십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십 퍼센트도 채 안 되는데 오이시디 주요 선진국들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네. 네. 네.
그에 반해서는 아주 못 미치는 수준이고요. 민간병원도 함께 참여하면 좋은데 민간병원은 이제 강제할 수 없는 어려움이 있고요.
네.
어, 그리고 함께 이제, 어, 같이 환자를 본다 하더라도 지원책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 지원이 없이는 또 동참하기가 어렵거든요. 이런 어려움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번 계기로 공공의료의 이 중요성에 대해서는 많이 알려지고 그리고 필요성에 대해서 많이, 어, 느낀 것 같습니다.
예, 사실 이런 감염병으로 국가 전체가 비상시국일 때는 공공의료에 의존하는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다면 공공의료는 확충이 돼야 되는 거고.
아, 네, 맞습니다. 네네.
예. 그리고 이 대학병원의 경우 코로나십구 환자 등으로 의료진이 한계에 다다른 상황에서 또 이 생활치료센터에도 인력을 보내야 하는 이중고를 겪고 있다고 하는데 그 내용도 좀 설명을 해 주시죠.
네, 대학병원에서, 어, 순서를 정해서 생활치료센터에 파견을 가기도 하고요.
네.
어, 최근에는 대전시에서 이제 공문을 보내서 삼 일 전에 <laughs> 보내서 바로 삼 일 후에 파견을 가도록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네.
근데 협조 병원에 요청을 하면 직원들은 사실 거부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 반강제적으로 파견을 나가는데 파견을 가서 가족들과 떨어져 생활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이 많고요. 이런 현실적인 문제들을 좀 고려하면서 함께 고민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대학병원 같은 경우에는 일반 환자도 보지만요. 코로나 환자도 보고 있고 코로나 환자 중증인 경우에 의료원이나 이런 공공병원에서 보기 어려울 때, 어, 중환자실에서 따로 저희가 코로나 확진 환자를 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생활치료센터에 이렇게 파견도 가고요.
네.
어, 현재 이제 접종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네.
백신 접종을 하는 접종센터에도 파견을 갑니다. 이렇게 다 파견을 가고 나면 남은 인력이 남아서 그 일반 환자들을 돌보기 때문에 얼마나 힘들지는 저희가 말을 안 해도 <laughs> 이해가 갈 것 같습니다.
예, 그렇네요. 이 생활치료센터에 파견되는 인력은 그러면 출퇴근이 안 되는 건가요? 어떻게 되는?
네, 출퇴근이 안 되고요.
예.
격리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미리 통보해줘도 굉장히 스트레스가 많아서 어, 평소 우리 간호사 사직률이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 지금은 한 사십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없는 인력은 파견을 가서 더 어렵고 또 어렵다 보니 사직률은 높아지고 이러다 보니 정말 한계점에 다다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인원이 늘어도 지금 부족한 판에 인원이 줄고 있는 거군요.
네.
네, 그렇죠.
예.
지자체 같은 경우에는 뽑아서 사실 해도 되는데 충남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많이 뽑고 있는데 대전시에는 좀 뽑는 인원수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아, 예. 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코로나 상황 속에서 이 의료 인력들에게 언제까지 사명감만 갖고 희생을 강요할 수는 없는 부분인데 지금 현장 의료진에게 가장 필요한 건 뭔가요?
가장 필요한 것은 지금 이제 대학병원에 대해서 말씀드렸듯이 인력 확충이 가장 필요합니다.
네.
저희가 인력법을 이천십팔 년도에 제정을 했습니다. 아, 그런데 그 이후로 아무런 후속 조치가 없어서 굉장히 어렵고 작년에 이제 의사 파업을 했었잖아요.
네.
점차적으로 의사 인력은 줄고 그 줄어든 인력 그리고 의사의 업무까지 굉장히 많이 하다 보니 어, 현장에서는 더 어렵고 불법 의료도 많이, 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불법 의료도 환자가 위험에 노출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반드시 인력 확충은 이번에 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이제 환사, 환자들이 뭐 여러 가지 뭐 심부름 같은 것도 요구하는데 이거에 대한 그 스트레스가 또 굉장히 심각하다고 하셨는데 그래서 이제 많은 간호사들이 이직을 고려하고 있고 이게 신규 간호사 절반 가까이가 일 년 안에 그만둔다면서요.
아, 네, 맞, 네. 네, 복지부에서 통계를 낸 게 있습니다. 근데 신규 간호사 사직률이 무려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네.
일자리 구하기 어려운 시대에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수도 있겠지만요. 현장이 얼마나 어려우면 이렇게 사직률이 높겠습니까? 중증 환자는 사실 고도의 이제 간호 기술이 필요한 거고요.
네.
그 이외에 경증 환자들은 또 다른 이렇게 어, 택배라든지 뭐 폭언이라든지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인력이 부족한 문제는요, 생활치료센터에도 굉장히 문제입니다. 어제 뉴스에서 보셨겠지만, 어, 충남 아산에서 생활치료센터에 계시던 분이, 어, 열일곱 시간이나 방치됐다고 뉴스에 나왔습니다. 그러다 사망을 하셨는데, 어, 간호 인력이 많았으면, 의사 인력이 많았으면 이런 일이 있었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번 기회에 확실히 좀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근본 대책이 필요한데 어떤 대안들을 고민해 볼 수 있을까요?
어, 저희가요, 여러 차례, 어, 요구도 했고 정부에서는 공공의료 확충에 대한 방안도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전국을, 어, 칠십여 개 중진료권 구분을 해서 공공의료기관을 육성하고 지정하고 이렇게 계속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자체에서 새로 신축하는 그 신축을 하겠다라고 나서는 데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어, 지원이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이고요.
네.
그리고 운영에 있어서는 책임감 있는 그 정부의 대책이 없기 때문입니다. 지자체에 모두 맡기기 때문에 지방의료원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익적 적자 부분이 있습니다. 필수 의료를 어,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부분들, 수익이 나지 않는 뭐 소아과, 산부인과 이런 의료들을 다 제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공익적 적자 보전 없이는 사실 하기가 어렵고요.
예.
규모도 의료원이 제대로 된 종합병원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갖춰야 되는데 이러한 지원과 맞물려야 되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근본 대책을 마련하라라고 요구하는 거고요. 이렇게 근본 대책을 세우지 않으면 지금처럼 코로나 확진 환자를 보기 때문에 의료원에서 담당해야 될 그런 의료 취약계층을 볼 수가 없잖아요.
네.
우리에겐 일반 환자도 또, 어, 그리고 코로나 확진 환자도 모두 우리가 돌봐야 될 환자입니다. 아, 이러한 근본 대책이 꼭 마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시간이 다 돼가는데요. 그, 그래서 이젠 이게 타결되지 않으면 총파업에 들어가겠다 이러셨는데 이 내용 간단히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저희가 어, 대전, 충남 모두 열세 개 의료기관에서 조정 신청을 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십오 일간의 조정 기간을 거쳐서 구월 이일 합법적인 파업권이 발생을 하면 파업에 돌입하려고 합니다.
네.
저희가 요구하는 것은 공공의료 강화, 그리고 감염병 전문병원 설치, 인력 확충 이런 것들입니다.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국민 모두 공공의료 중요성을 느꼈을 것 같습니다. 이 파업은 우리를 위한 파업이 아니라 소중한 국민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파업입니다. 메르스에도 변하지 않고 또 코로나십구 지금에도 변하지 않는 공공의료 강화, 보건의료 인력 확충 반드시 이루겠습니다.
네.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공감하고 많은 지지 부탁드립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공공의료 확충과 의료인력 확충을 요구하고 있는 노조의 입장, 전국보건의료노조 대전충남지역본부 조혜숙 본부장과 말씀 나눴습니다. KBS 대전 생생뉴스 기술의 송환, 구성 조미연, 제작과 진행의 방석준이었습니다. 팔월 이십일 금요일 방송 여기서 마칩니다. 행복하고 평화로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월요일에 다시 뵙겠습니다.